자, 오늘의 경기를 여는 첫 번째 경기 초등부 남자 4강전입니다. 경북 오천초등학교와 대전 서원초등학교가 4강에서 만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먼저 대전 서원초등학교의 선수 살펴보시죠. 오성민, 오도훈, 김윤성, 원서진, 이한재, 유지호, 정인우, 조현우, 유승현, 성시윤, 정우성, 장준영, 석지후, 최윤성, 전장원, 나희수, 오윤호, 임성률, 박준서, 이다원 선수입니다. 자, 20명의 선수들이 참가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포항 오천초등학교입니다. 오서진, 유수현, 양성호, 조경현, 김세준, 최재원, 이시우, 강태영, 박동현, 이강민, 이한주, 이효민, 이어진, 신서윤, 김서준 이렇게 15명의 선수들이 나왔습니다. 점프볼 출발합니다. 자, 서원초등학교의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외야로 뿌려줬습니다. 강하게 첫 번째 아웃카운트 뽑아내고 있는 대전 서원초등학교 10번 선수를 먼저 아웃시켰습니다. 뒤로 길게 외야에서 곧바로 응수합니다. 외야 주고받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아웃시킵니다. 14번 선수를 아웃시켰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이 작고 굉장히 스피드하고 박진감 있죠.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이 외야 선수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 거죠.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도 잡았다는 판정인가요?
네, 아웃입니다.
아웃시켰군요.
공이 땅에 닿기 때문에 아웃입니다.
네, 6번 선수 마저 아웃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3명의 오천초등학교 선수를 아웃시켰습니다. 계속되는 공격, 이번에도 아웃카운트를 만듭니다. 8번 선수까지 이렇게 4명의 선수를 아웃시키고 있는 대전 서원초등학교. 반면 서원초등학교는 1명의 선수만이 나가있죠. 이번에도 정확하게 가격합니다. 13번 선수, 오천초등학교 5번째 선수가 이제 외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경기가 잠시 중단됩니다. 자, 피구는 이렇게 경기가 중단이 됐을 때 선수들이 모두 이렇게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는 모습이 있어요.
네, 이의 제기를 하게 되면 선수를 자리에 앉히고 심판들이 저렇게 지금 모여가지고 합의심을 통해서 정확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네, 우침제로 펼쳐지고 있는 이번 대회인데요. 자, 현재 오천초등학교는 5명의 선수가 아웃이 됐고 서원초등학교는 1명의 선수가 현재 아웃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라인을 밟은 상황에 대한 이야기.
네, 오버라인에 대한 판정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라인을 넘어가게 되면 상대에게 소유권이 넘어가죠.
네, 맞습니다. 가장 피구에서 라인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라인을 밟는 오버라인이 가장 많이 나오는 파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타겟 설정. 자, 중앙에서 몰아넣고 있습니다. 뿌렸습니다. 아웃시킵니다. 1번 선수까지 여섯 번째 선수를 아웃시키고 있는 서원초등학교. 자, 서원초등학교의 12번 우성민 선수가 시작부터 외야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공격력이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예. 자, 그리고 지금은 네, 소유권을 뺏깁니다. 자, 이 부분이 또 일반적인 피구와 좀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죠. 저희 이제 볼이 바깥으로 나가는 이제 볼아웃의 경우가 많이 나오는데 볼아웃이 되게 되면 경기를 상대편 내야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예. 학교에서 예전에 경기를 할 때는 이 공이 외야로 가면 어쨌든 우리의 소유권이 되는데 이 경우에는 라인 바깥에 벗어나면 상대에게 공격권이 넘어가죠.
네. 네, 그게 이제 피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선수를 맞고 마지막에 떠는 예를 보면 그 반대쪽의 선수 팀이 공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강하게 공격, 자, 나가기 전에 차단해냅니다. 자, 지금 강하게 뿌려봤는데 우리 팀의 외야수의 몸에 맞고 나갔습니다. 자, 오천초등학교의 내야에서 공이 연결이 됐는데 이 공이 워낙 강하다 보니 외야수의 몸에 맞고 나갔습니다.
네.
그러면서 서원초등학교에게 소유권이 넘어갔고요. 이번에도 공격 성공. 상대 11번 선수를 아웃시키고 있는 오성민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오천초등학교가 상대 선수를 한 명 아웃시켰죠. 남은 시간은 1분 40초. 아, 지금 연결 과정에서 범실 나옵니다. 이러면서 다시 한번 서원초등학교가 소유권 가져왔어요. 중앙에서 주고받습니다. 낮게 공격. 다시 한번. 자, 이번에는 땅에 맞고 맞았다는 판정이죠.
네.
이제 공격권을 이어갈 필요가 있는 오천초등학교인데요.
자, 소유권 다시 끊어내고 있는 서원초등학교.
전국대회까지 올라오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연습량이 상당하기 때문에 가슴 쪽으로 날아오는 걸 웬만하면 다 받아내죠. 그래서 공격 포인트를 보면 지금 거의 발등을 보고 공격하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외야에서 소유권을 넘겨주고 마는 서원초등학교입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1분 안쪽. 자, 차단하려고 했는데 잡지 못하면서 네, 서원초등학교 선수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유권을 넘겨주게 되는데요. 이제 남은 시간은 30초 안쪽. 일단 남아있는 선수는 서원초등학교가 많이 남아있는데요. 자, 경기는 계속됩니다. 선수 한 명이 아웃이 됐고요. 최대한 빠르게 아웃카운트 늘려야 되는데요. 마치고 아웃시킵니다. 그리고 자, 소유권을 따내고 있는 서원초등학교. 자, 1세트 남은 시간 5초 안쪽. 1세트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자, 내야에 남아있는 선수를 이제 확인을 해보는 시간인데요. 오천초등학교는 4명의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서원초등학교는 7명의 선수가 남아있게 되면서 이렇게 첫 세트 대전 서원초등학교가 7대4로 승리하게 됩니다.
네, 경기 초반에 우리 12번 서원초등학교 오성민 선수의 공격력이 돋보이는 그런 첫 번째 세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